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비니의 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게임 소리는 정말 중요한데요. 근데 게임 소리가 화면과 맞지 않고 게임 화면보다 이 초 정도 늦게 소리가 들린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특히 에프피에스 총게임 같은 경우는 게임 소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화면과 게임 소리가 맞지 않는 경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게임 소리하고 화면하고 맞지 않죠? 게임 소리가 약 이 초 정도 delay가 생깁니다. 화면과 게임 소리가 맞지 않아 게임 화면을 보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는데요. 다음은 게임 화면과 소리가 잘 맞았을 때의 화면입니다. 게임 소리와 화면이 맞으니까 어떠세요? 이렇게 게임 소리와 화면이 맞을 때는 몰입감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OBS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소리 delay 없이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팔천 원대 캡처보드를 이용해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OBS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컴퓨터와 핸드폰을 연결할 때는 핸드폰과 캡처보드, 그리고 핸드폰과 캡처보드를 연결할 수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있어야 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이용해서 핸드폰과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캡처보드와 연결을 시킵니다. 이렇게 연결한 캡처보드를 컴퓨터 본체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기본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 OBS 프로그램을 실행하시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장치 목록과 소스 목록이 있습니다. 소스 목록에서 소스 목록 플러스를 누릅니다. 그리고 비디오 캡처 장치를 클릭합니다. 비디오 캡처 장치 이름을 선택하시는데요. 여기서 그냥 확인을 눌러줍니다. 다음과 같이 속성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시고요. 오디오 출력 방식에서 오디오만 캡처를 선택하세요. 만약에 출력 데스크탑 오디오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은 오디오만 캡처를 클릭하십시오. 그리고 사용자 지정 오디오 장치 사용을 체크가 되어 있으면 체크를 풀어 주십시오. 체크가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디오 출력 방식은 오디오만 캡처를 클릭하시고 사용자 지정 오디오 장치 사용을 체크를 풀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비디오 캡처 장치의 설정은 끝났고요. 다음은 소스 목록에서 플러스를 다시 한번 누릅니다. 그리고 오디오 입력 캡처를 누릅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 장치 옆에 보시면은 기본 장치가 있습니다. 마이크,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는데요. 저의 경우 마이크는 에버미디어 에이엠 삼백십이 연결되어 있고요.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캡처보드입니다. 각각의 캡처보드 이름이 다르니까요. 본인의 캡처보드 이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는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여기 화면 오디오 믹서에서 보시면은 마이크 보조라고 있는데, 제 마이크, 제가 말할 때마다 이렇게 마이크 보조에서 그래프가 초록색과 노란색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게임 소리도 들어갈 겁니다. 지금 게임 소리가 들릴까봐 제가 꺼놨는데 한번 올려볼게요. 게임 소리가 아주 작게 들리시죠? 자, 이거는 그냥 볼륨 조절을 다시 하면 됩니다. 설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게임 소리를 끄겠습니다. 예, 방해가 되니까 게임 소리를 껐고요. 예, 볼륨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되고요. 왼쪽으로 이동하면 꺼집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했다가 스피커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음소거가 됩니다. 키면은 음소거가 꺼지고요. 소리를 음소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 오디오 입력 캡처에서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오디오 고급 설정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오디오 입력 캡처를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음량을 퍼센트로 제가 체크를 하는데, 이렇게 체크가 풀리면은 데시벨로 설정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저는 퍼센트가 좋기 때문에 퍼센트로 놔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모니터, 오디오 모니터링이라고 있습니다. 오디오 입력 캡처 장치의 오디오 모니터링을 모니터링 끔으로 돼 있죠. 이거를 클릭해서 모니터링과 출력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 음량을 오백 퍼센트로 올리겠습니다. 소리가 작기 때문에 오백 퍼센트로 올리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닫힙니다. 그리고 오디오 입력 캡처를 지금 음소거로 해놨기 때문에 게임 소리가 안 들리는데, 제가 한번 켜볼 테니까 깜짝 놀라지 마시고 소리가 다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제가 <laughs> 소리를 조금 줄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OBS 화면에 게임 화면을 보이려면은 비디오 캡처 장치를 위로 올리시면 돼요. 지금 디스플레이 캡처 장치라고 OBS 화면을 녹화하기 위해서 디스플레이 캡처를 띄워놨고요. 비디오 캡처 장치를 위로 올리면요, 게임 화면이 나옵니다. 게임 화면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하면은 게임 설정이 끝났습니다. 처음 하신 분들은 이 설정하는 게 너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천천히 일시정지 해놓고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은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